네, 안녕하세요. 조곤조곤의 VMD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패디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토파보기 두 번째 영상이죠.
네, 드디어.
네, 뒤에를 보시면은 리바이스 제품들이에요.
네, 네,
청바지를 5개를 준비를 했는데 이제 바지별 핏과 실루엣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저희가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음, 네네, 네. 일단 시대적인 거부터 시작해서 라인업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얘가 우리가 가장 유명한 501.
네.
얘도 물론 시대적으로 변천사가 있기는 한데, 지금 제가 가져온 거는 80년대 거예요.
네. 80년대.
네, 80년대 거고, 70년대 쪽으로 가면 이게 조금 더 슬림해요.
네. 이 허벅지 쪽이요?
네, 70년대에서 80년대까지는 전체적인 실루엣이 조금 더 슬림해요.
네.
그리고 80년대에서 90년대로 넘어가면서 조금 더 와이드해졌어.
네.
네, 그러면서 2000년을 넘어서면서부터 다시 또 슬림을 해줘요. 네, 실루엣 자체가.
아, 네. 네.
그리고 온스도 두께감도 지금 얘랑 달라요.
네.
걔네 거는 14온스, 그러니까 훨씬 더 두꺼웠어.
두껍죠? 여기 조금 얇아요.
예. 예, 오래 입기도 했고 오래 됐으니까 그것도 있기는 한데 세탁도 많이 하고 해서 일단 시대적으로 봤을 때 그때 게 더 두꺼웠다. 그리고 이제 90년대로 이렇게 오면 통이 조금 넓어지는 게 그때 시대로 봤을 때는 약간 힙합, 스트리트 문화, 예, 그리고 스케이트보드 타고, 예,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더 힙해져요.
아, 네. 아.
넓어지고. 그러다가 이제 2000년대 오면서 다시 좀 슬림해지더라고.
네.
얘가 무튼 그런 변천사가 있다. 그리고 얘는 애시당초에 만들었을 때 스트레이트로 나왔었어요.
네. 아, 네.
일자.
네.
예, 근데 지금 이렇게 딱 보면 밑이 좀 좁아요.
이 아웃심 기준으로 봤을 때 점점 좁아지는 게 보이긴 하거든요.
그쵸, 그쵸. 밑단이 좀 좁아요.
네.
이게 그때 당시로 봤을 때 서부 시대니까 스니커즈보다는 그런 부츠.
부츠. 아, 네.
예, 그러면 이제 앵클, 발목 있는 데가 넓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그거를 잡아주는 역할처럼. 그래서 요즘에 이제 501 빈티지가 막 유행하면서 501 많이 착용하고 구매하시려고 하는데, 씨, 내가 입으니까 좀 어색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네.
다리 짧아 보이고 막 그런 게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체형을 타요, 얘가.
체형을 타죠. 아무래도 바지다 보니까 유독 많이 타는 부분도 있고.
예. 특히나 이런 약간 tapered처럼 밑이 좀 좁아지는 거는 더 체형을 타요. 예. 그래서 이게 유럽, 뭐 미국, 아시아 이 라인업이 있는 이유도, 생산처가 다르게 있는 이유도 다 그런 이유거든요.
그 아시아 쪽이랑 이제 그 서부 쪽, 무릎 길이가 좀 다르지 않나요?
예. 네.
무릎 밑에 길이가?
무릎 길이는 모르겠고 그때 당시 70년대로 가면 우리나라랑 미국이랑 평균 키 신장이 7cm고 다리 길이가 3cm였나?
네. 네, 네. 아, 확실히 그쪽 길구나.
예, 아무래도.
그쵸?
예. 그래서 뭐 다시 이제 얘기를 핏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부츠에다가 신었기 때문에 좀 더 일자처럼 보였을 것이다.
네.
라고 생각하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
아, 그러니까 기존 스니커즈랑 신었을 때 말고 이제 부츠랑 이제 매칭을 했을 때 조금 더 일자처럼 보인다.
그쵸, 그쵸, 그쵸. 예. 그죠. 웨스턴 부츠가 앵클이 이게 넓으니까 일자처럼 이렇게 보이는 게 있고, 얘네의 스트레이트라는 의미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자다.
네. 음, 음. 이 허벅지부터 무릎 밑에.
예, 허벅지부터 무릎 밑에 한 요 정도까지가 일자로 떨어진다.
그래서 스트레이트.
예, 그래서 스트레이트라는 의미를 붙였다고들 하더라고요. 예, 예, 뭐 연도별 여기 뭐 버튼 뒤에 넘버 있고 뭐 케어 레이블에 넘버가 있고 막 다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조금 궁금해 하시면, 예, 그거를 제가 준비를 해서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이제 실루엣에 대해서만 얘기를 할게요.
그렇군요. 네. 음, 음, 음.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 501이 그 정도 설명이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이제 두 번째는 진짜 오리지널 tapered.
이 정도.
제가 이거는 유럽에서 사온 바지예요. 유럽에 갔을 때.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컬러예요.
그쵸?
<laughs> 네.
네, 이런 연탈, 연청.
아, 예.
예, 전 되게 좋아하는 컬러기는 한데, 맞아요, 맞아요.
남성들은 거의 안 입는 요즘.
예. 외국 애들이 좀 잘 입어요.
아, 예.
예. 근데 얘는 딱 보면 뭔가 스키니인가 할 정도로 여기 종아리 부분이 확실히 이렇게 촥 좁아지잖아요.
네. 엄청 얇네. 엄청 얇아요.
그쵸?
네.
이게 사실 501 다음에 505라는 라인이 하나 있었어요.
네. 음흠.
505는 이 앞에 지퍼가, 아니, 앞에 이 잠금 장치가, 예, 댕고 이 잠금 장치가 얘는 버튼 플라이, 버튼으로 되어 있고, 505는 지퍼 플라이였어요.
네. 댕고? 네. 음흠. 음, 음,
지퍼로 되어 있었어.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시대적으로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리바이스 바지를 패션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착용하기 더 편하게 지퍼로 바뀌면서 501 가지고 자꾸 이게 tapered인지 일자가 아니다라고 하니까 505를 일자로 만들었었어.
음, 음. 완전 스트레이트로.
예, 걔가 딱 보면 거의 일자야.
음,
뭐 밑부리가 살짝 좁기는 한데 걔도 그거는 이제 패턴상의 <laughs> 문제인 거고, 일단 505가 이제 더 일자예요.
음. 네네. 네.
나중에 이제 빈티지를 구매하시는 분도 501보다 505가 더 일자니까 우리가 입기에는 수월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얘는 진짜 그 서부 시대, 예, 앵클 부츠나 웨스턴 부츠 그런 거에다가 딱 입는 전형적인 서부.
음, 네. 음, 음, 음. 네.
이게 진짜 국내에서는 512를 입는 사람 제가 잘 못 봤어.
네. 저도 못 본 것 같아요.
예.
음,
얘가 약간 이렇게 밑에 애틀란타 애들처럼 sagging 해가지고, 예, 약간 저스틴 비버나 이런 애들처럼 sagging해서 high top이나 이런 거에다가 아니면 부츠나 이런 데에다가 이렇게 입으면은 진짜 이뻐요.
음, 음. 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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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예. 그래서 약간 미국이나 이런 애들 거는 밑이 이렇게 좁은 게 많아.
음,
유럽 애들도 그렇고.
음.
예.
그럼 이게 약간 입었을 때 곱지나요, 밑에가?
맞아요.
아, 그렇게 입으면 이쁘겠다.
근데 이거는 그때 당시에 젊은 사람들. 근데 이제 더 유명해지고 많이 활용한 게 이제 90년대, 2000년대 아시아 사람들, 그 사람들도 많이 입었어.
그럼 얘가 지금 90년대 바지예요?
얘는 복각이긴 한데 저 사기는 2000년대 초반에 샀거든.
아,
근데 유럽에 갔을 때 이제 복각으로 나온 게 있어서 리바이스 매장에 갔다가 산 거죠.
아,
10번 안 입었어.
오.
네. 좀
엄청, 엄청 많이 입은 것 같은 <laughs> 느낌인데?
아껴 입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연청이 이런 데 입으면 때 타잖아요.
네. 네네네.
황변이 금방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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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색이 짙으니까 잘 안 보이는데 얘는 누리끼리 하잖아요.
네.
이게 황변 온다고 우리 얘기하는데 햇빛에 노출되고 하니까 어쨌거나 얘네도 브러쉬로 하고 색을 빼려면 약품을 쓰잖아요.
아, 음,
그러면 빛을 받으면 황변이 와서 좀 누리끼리 해져. 네. 근데 더 누러지 말라고 안 입고 있어.
그렇게. 아, 오케이.
<laughs> 네.
자, 이 바지는 여기까지.
네. 그 다음에 요즘에 9MD도 봤죠?
네. 네.
그 켄드릭 라마 슈퍼볼 하프타임.
아, 슈퍼볼. 네, 봤어요.
예, 하프타임 쇼에 걔가 이제 플레어 팬츠를 입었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찍는 이유 중에 하나죠.
얘네는 예, 맞아요.
금방 업로드를 해드리기 위해서.
맞아요.
네.
예, 원래 이 전에 올라갈 영상들이 있었는데 좀 앞당겼죠.
네네. 네.
얘는 제가 517 라인업을 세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네. 아, 네. 이거는 되게 많이 입으신 거 봤는데.
맞죠?
네.
이제 찍을 때도 입었고.
네네.
얘도 보면 플레어거든요.
음.
이렇게 보시면.
네.
그쵸? 얘도 플레어인데 얘는 8, 90년대 플레어예요.
음. 8, 90년대 플레어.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얘도 제가 2000년대 초반? 아니다.
음.
2010년 이쯤에 샀는데 얘는 70년대 복각 517.
네. 복각 517.
예. 이제 복각으로 해서 70년대의 패턴을 써가지고 리바이스에서 복각을 한 거예요.
음.
지들 거를.
약간,
얘가 조금 더 무릎 있는 데가 들어가면서 쉐입이 밑단이 조금 더 넓죠.
음. 음, 음, 음. 음.
얘는 약간 진짜 거의 일자처럼 보이고 무릎만 살짝 엣지가 들어갔고, 얘는 확실하게 9MD가 봐도 그쵸?
음. 네. 네. 네, 그래요. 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음.
이게 똑같이 517 라인업으로 나왔는데 그때 당시에 벨버튼이라 그래서 646이 있었어.
나왔는데. 646?
예.
음.
646은 70년대만 생산을 하고 8, 90년대에는 안 나왔어요.
음, 음. 네.
제가 알기론 그래요.
네.
근데 얘가 보면 확실히
음.
얘는 딱 보여.
그쵸?
네.
누가 봐도 딱 플레어 느낌.
완전 플레어.
그쵸?
네.
그래서 여기서 설명을 드리면 이거는 저희가 흔히 말하는 플레어가 아니에요.
네. 네.
예. 이거를 딱 나누자고 하면 얘는 부츠컷이야.
부츠컷.
예. 이거
그럼 어딜 봐야 돼요? 부츠컷과 플레어의 차이는?
부츠컷은 무릎이 완벽하게 확 들어가 있지 않아.
네. 확 들어가 있지 않다. 이 무릎 부분이.
그리고 허벅지가 엄청 슬림하지 않아요.
네.
예.
딱 이거예요?
맞아요. 허벅지에 여유가 조금 있으면서 무릎이 살짝만 들어가고 밑에 부리가 제 사이즈 기준으로 해서 22cm에서 24cm.
네. 네. 22에서 24.
예, 그 정도까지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건 아닌 거지.
그치.
그냥 약간 요렇게 된 거야.
약간 무릎 조금만 약간 들어간 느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얘가 이제 플레어에 속해요.
얘는 딱 보여요.
예.
확실히.
더 허벅지 있는 데랑 힙 있는 데가 슬림하고, 그 다음에 무릎 있는 데가 확, 무릎 있는 데까지는 딱 들어가.
네. 네. 네, 네.
완전 슬림해. 그러면서 밑으로 팍 퍼지는 거예요.
턱 퍼지네.
예. 물론 517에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70년대 복각한 거하고 8, 90년대 나온 거하고 실루엣이 조금 다르죠.
네. 네.
이때가 조금 더 밑단이 넓어요. 무릎 부분은 그렇게 얘만큼 타이트하진 않아.
네.
지금 얘는 32 사이즈. 그리고 얘는 제가 어렸을 때 입은 거라 한 29? 뭐 요 정도밖에 안 돼요.
29.
예, 그래서 밑단을 보면 요렇게 봤을 때 사이즈는
얘가 더 작은데
거의 비슷하죠.
오히려 커.
그쵸?
작은 사이즈가 좀 더 밑단이 지금 좀 길어요.
예, 요렇게 보시면 예, 확실히 그만큼 이 플레어하고 부츠컷에는 핏의 차이가 있어요.
네네네. 네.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즘에 뭐 켄드릭 라마부터 시작해서 뭐 이렇게 트렌드를 따라가다 보니까 모든 회사들이나 모든 바지를 가지고 다 플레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플레어하고 부츠컷은, 예, 부츠컷이랑 플레어는 완벽히 다르고, 그 릭 오웬스 바지 요즘에 유행해서, 그리고 이제 켄드릭 라마 입었던 셀린 바지, 그거는 플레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네. 네. 거의 부츠컷이네. 네.
그런데 요 정도 애들이 많거든요, 사실.
보통 이제 대중에 풀린 게.
작년까지만 해도 요 정도가 많았어.
네. 네.
그리고 뭐 와이드 플레어라고 얘기를 하면서, 예, 여기도 넓고 밑에도 넓고 한, 그냥 그치.
그게 부츠컷인데. 그냥 이제, 그냥 플레어를,
그냥 큰 사이즈의 부츠컷인데, 뭔가 플레어라는 이 단어 자체가 주는 트렌드가 있나 봐.
예, 예, 키워드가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래서 다 플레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는 부츠컷, 얘도 부츠컷.
얘는 플레어다.
여기서 이제 켄드릭 라마가 입으신 그 셀린느랑 같이 비슷한 핏은 그냥 얘겠네요.
그쵸?
아.
예. 구제로 해갖고 그거를 조금 비슷하게 입으시려면 이제 인터넷으로 찾던가 아니면 넘버 안에 케어 라벨이나 뒤에 태그로 봤을 때 646이라고 적혀 있는 거를 해야 피팅을 했을 때 약간 켄드릭 라마 같은 느낌이 난다.
네. 저희가 뭐 스타일을 추천하고 이런 건 아닌데.
네, 저는 실루엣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입고 있는 바지도 사실 플레어인데 이건 리바이스가 아니라 얘는 랭글러예요.
근데 이제 네네.
그래서 실루엣 자체가 아예 달라.
이쁘다, 근데.
그죠? 저는 뭐 이런 빈티지한 바지를 많이, 예, 예.
워낙 많이 입으시니까. 네.
뭐 플레어 4년 전부터 입고 다녔는데 지금 갑자기 켄드릭 라마 그 하프타임 쇼 때문에 엄청 좀,
<laughs> 네. 네. 심지어 브랜드에서도 계속 만드셨어요.
그쵸.
<laughs> 네.
약간 억울한 감이 있어. 예. 이렇게 유행할지도 사실 몰랐어요. 예. 그래서 일단 요렇게 라인업들이 있고, 그 변천사에 대해서 조금 더 딥하게 얘기를 해주자고 하면, 잠깐 설명을 드리기는 했지만 70년대에는 서부 영화들이 엄청 강세이기도 했고, 그때 당시에 이제 서부 영화에 리바이스 청바지를 입고 나오는 배우들도 굉장히 많았고, 그러니까 막 말 타고 권총 쏘고 막 이런 게 많았고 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말 타기 편하게 조금 더 슬림하고 허벅지가 딱 붙으면서 부츠가 빠지지 않게 발목 앵클이 살짝 좁게 그렇게 만들어진 바지인데, 얘는 허벅지도 약간 널널한 게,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8, 90년대라고 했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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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이제 90년대 막 요때 힙합 하는 사람들이 이제 리바이스 막 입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리고 스케이트보드 많이 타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허벅지나 이런 데를 활동량 이런 거랑 그 다음에 그 당시 트렌드를 활용해서 조금 더 넓게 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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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넓힌 거고.
2000년대는 또 슬림한 게 유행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다시 좁아지기는 했는데, 여튼 그런 변천사가 있었던 바지다.
음, 음, 음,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사실 변천사라고 해도 tapered는 tapered니까 이것도 사실 뭐 시대별로 약간의 사이즈의 그건 있어요.
네.
허벅지 사이즈, 밑단 사이즈가 한 2cm, 3cm 정도 왔다 갔다 하기는 해요.
네. 음,
근데 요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면 얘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옷을 착용하실 때 저희는 요즘에 스니커즈 많이 신잖아요.
입, 네, 신죠.
예, 스니커즈에다가 다 이렇게 많이 피팅을 하고 거기다 매칭을 많이 하는데, 얘나 얘나 약간 tapered 스타일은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거가 뭐 반복되는 걸 수도 있는데, 부츠, 앵글 부츠나 뭐 웨스턴 부츠 같은 데에다가 매칭을 해야 조금 더 맵시가 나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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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요? 약간 high top 운동화?
그런 것도 괜찮고.
괜찮고?
예. 이거에 high top을 신는 래퍼들이 많았어요. 512에다가 sagging 해가지고 밑에 곱지게 해갖고, 예.
딱 그럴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많았는데, 뭐 high top이나 뭐 지금 조던 유행 거의 갔으니까 다시 좀 <laughs> 조던을 꺼내서, 예, 그렇게 하면 좀 남들과 다른 차이점의 실루엣과 그런 자기의, 그죠, 거기에 아웃핏을 보여줄 수 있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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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딱 뉴에라 쓰고. 네.
그래서 얘는 어쨌거나 조금 그런 신발류에다가 하면 완벽하게 변한다라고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맵시가 나 보일 수 있는 실루엣이 된다.
음, 음. 원래 스타일링은 딱 그 한 끗 차이거든요.
예. 아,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저는 뭐 스타일리스트는 아니고 실루엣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니까, 예.
네, 네, 네. <laughs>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 플레어 같은 경우는 뭐 부츠컷이나 플레어나 매한가지기는 한데, 얘네들 같은 경우도 사실 워커나 부츠에 더 잘 어울리기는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제 기준에선. 그리고 얘는 70년대에 유행했던 그 디스코.
아, 완전 디스코 바지네.
그죠? 약간 디스코텍에 가고 흑인들이 막 이렇게 춤을 추는 게 연상이 되지 않아요?
<laughs> 네, 네. 음, 네네네네.
그죠? 좀 더 펑키하고 그때 당시에 유행했던 음악이랑 이제 매칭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얘는 부츠도 부츠인데 제가 오늘 신고 온 요런 신발들 있잖아요.
음, 음, 음,
예, 이런 거랑도 잘 어울려요. penny loafer 같은 거랑 매칭을 하면은 또 어울리기도 하고, 지금 뭐 제가 입은 거 보여드리니까 요런 실루엣이 나온다.
음, 음, 네,
그리고 부츠랑 입어도 나쁘진 않은데 부츠는 말 그대로 이게 좁잖아요.
음, 네, 음,
뾰족하고. 근데 밑에가 이렇게 너무 퍼지니까 조금 저는 너무 너무 올드해 보일 수 있을 것 같다.
음, 음. 조금 세죠?
예, 예.
네, 세죠. 네.
그리고 요즘에 다시 컴백한 우리의 그 K-팝 킹 G드래곤, 예, 그분도 신발 이렇게 보면은 플레어에다가 많이 착장하잖아요.
아, G드래곤. 음. 아, 네네네네.
부츠컷이나 플레어 많이 착용하시는데, 예, 이제 penny loafer 같은 거에다가 매칭해서 많이 이렇게 하거든요.
네네네네. 로퍼도 워낙 좋아하시고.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밑단이 이렇게 팍 퍼지는 거에는 저는 부츠보다는 로퍼가 더 어울리지 않나.
음, 음, 음.
예, 일단 제가 뭐 쉴 새 없이 설명을 쫙쫙쫙쫙쫙 드리기는 했는데, 여기서 이제 9MD가 궁금한 거를 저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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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궁금한 거요?
네.
리바이스도 이미테이션이 많아요?
네. 있죠.
있어요?
네, 제 2000년대
저는 굳이 없을 것 같은데. 얘네 워낙 물량이 많아서.
초반에는 많았어요.
그렇기는 한데 사람들이 리바이스 바지 새 거를 입어서 이렇게 빈티지하게 만든 사람들이 다 대부분 없어.
음,
그냥 대부분은 빈티지를 사서 입거나 아니면 그냥 새 거를 잠깐 입고 이제 놔두거나 뭐 이 차이거든요.
그쵸? 음, 음, 음,
우리나라에서는 제 주변엔 그런 사람들이 많았어요.
음,
그래서 2000년대 초반에 빈티지가 지금처럼 엄청 활성화되어 있었던 시대거든요. 2000년대 초반에.
음. 아, 그래요?
예. 그때 제 주변에는 다 구제 바지를 입고 다녔어. 빈티지 바지를.
음, 음.
근데 대부분 페이크였어요.
아, 그래요?
워싱이 기가 막혀. 막 진짜 기가 막혀.
아, 진짜?
근데 모든 옷이 다 그래.
네.
그리고 바지를 이제 까보면 라인, 레드 라인이라고 하죠.
아, 음, 음,
selvedge야. 와, 이렇게 selvedge에 그때 당시에 이게 그렇게 빈티지가 많이 생길 수 있었나?
음, 음,
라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제 친구가 그거를 판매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그 친구가 리바이스를 만들었었어.
아, 그래요?
해외에서.
아, 그래요?
네, 해외에서 만들어서 국내에 가져와서 팔았어.
아,
이거 약간 에피소드인데 이걸 구제를 아니라고 얘기하기도 뭐해.
네. 음, 네.
일단 페이크는 페이크야. 그 친구는 라이센스 없이 만들었었으니까.
음, 음.
그게 진짜 빈티지냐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면 진짜 빈티지는 빈티지야.
아, 그래요? <laughs>
태국에 농장을 빌려요.
네.
그 뻘 막 많고 그런 데에다가 땅을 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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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지를 묻어. 진짜로.
아, 네.
새 바지를 묻어.
<laughs> 네.
삭혀.
얼마나 삭혀?
몇 개월을. 아, 진짜로.
아, 난 처음 들어본 얘기야.
그치?
바지를 땅에 삭힌다니.
몇 개월을 삭혀. 그러면 얘가 진짜 떼구제 바지가 돼.
네.
흔히 말해.
아, 완전 구제가 되는 거야?
떼구제 바지가 됐는데 그 상태에서 인부들한테 다 돌려서 바지를 입혀.
네. 그리고 또 몇 개월을 돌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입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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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입으면은 이제 돈을 주는 거야. 입고 옷을 갖다 주면 돈을 주는 거야. 그렇게 해서 제가 알기로는 한 6, 7개월?
음, 음.
이렇게 걸리는 걸로 알고 있었어.
와, 정성이네요.
6, 7개월도 나는 빠르다고 봐. 이게 진짜 어마어마하잖아. 그 구제 바지들 가끔 보면
거의 뭐 한 12, 10년의 그 흔적을 7개월 만에 만드는 거야?
이 정도도 사실 굉장히 페이드가 잘 된 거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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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근데 그때 당시 거를 보면 어마무시해.
네.
이 진한 색이 엄청 살아있고 얘만 이제 캣이라고 하죠.
음,
캣 이 브러쉬 자체가 진짜 리얼하게 살아있고 이 뒤에 저희 오금이라고 하잖아요.
음.
여기에 워싱이 진짜 많이 살아있어.
아, 음.
앞에는 그렇다 쳐.
네네.
많이 이렇게 활동을 앞으로 하니까.
네.
근데 이거는 엄청 많이 쓰진 않는다고.
네.
근데 여기가 엄청 이렇게 이쁘게 막 우리 만들 때도 여기다가 페이드 넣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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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오금 브러쉬 까잖아요.
네.
그렇게 되려 그러면 진짜 주구장창 얘만 몇 년을 입어도 될까 말까야. 네. 진짜 땀 흘리고 세탁 안 하고 계속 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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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타고 바이크 타고 막 이렇게 해야지. 바이크나 말이나 계속 이걸 쓰니까. 네, 그래야 이게 생기는 거고 쉽지 않은데 그때 당시 거 만든 거 보면 여기가 다 살아있어. 완전 드라마틱하게 그림 그린 수준으로 막 살아있어.
그러면 이제 현피디님은 이런 빈티지를 구입하실 때는 보통 어디를 가셔서 구입해요?
네. 네. 저는 일단 여기서 얘랑 얘는 빈티지 아니죠. 저는 새 상품을 사가지고 제가 입는 거니까.
네네.
얘네 세 가지가 빈티지인데 저는 다양해요.
네. 네.
국내에서는 뭐 번개도 활용하고, 예, 그리고 빈티지 샵들도 알지만 잘 가잖아요.
번개장터?
예, 빈티지 샵도 가갖고 다 보고 그런 식으로도 하고, 뭐 일본에 갔을 때도 빈티지 샵에서 사오는 것도 있고.
그럼 그냥 뭐 온라인, 오프라인 둘 다 활용을 하시네요.
예. 예, 다 활용해요, 저는. 제가 워낙 빈티지를 좋아하기도 하고, 얘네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컬러를 만든다거나, 이제 브러쉬 같은 것도 얘네를 motivation해서 cat이나 이런 거를 넣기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리얼한 느낌을 주려고, 예, 그런 것 때문에도 저한테는 일적으로도 필요하고, 제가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구제 바지, 빈티지 바지, 뭐 used 바지 이런 것들이 세월의 흔적이 남아 있어서 깊이감이 있어요.
네. 네네. 저는 뭐 오늘 여기까지 궁금한 거 다 여쭤봤고 궁금한 것들 있었는데 다 현피디님께서 풀어주셔가지고 저는 오늘 여기까지.
예. 네네. 네. 그쵸. 다시 찍을까? <laughs>
네? 저희 오늘 두 번째 토파보기 동영상 촬영을 마쳤는데
네. 네.
재밌었어요. 역시 토파보기가 재밌는 것 같아요.
그쵸.
확실히 이게 보면서 하니까 저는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 뭐 어떻게 쇼핑해라 어떻게 사라 하는 얘기가 아니라 살 때 이런 거는 알고 사야 후회 없이 돈 낭비 없이 살 수 있다.
그렇죠. 맞아요.
예, 그리고
자기의 체형과 뭐 핏, 실루엣에 맞게 사야 되는 거니까.
맞아요. 예, 그리고 요즘에 켄드릭 라마 흉내내는 여기저기 유튜버 분들 많은데, 아니 모자를 LA 걸 쓰세요. 걔는 뉴욕이 아니라 LA야. 아니 흉내를 내려면은 좀 잘 해야지. 이거 어디 가서 총 맞아. 그리고 내가 이 얘기 꼭 하고 싶었던 거 있어.
뭐,
그 옷 살 때 그 막 작년이었나 재작년이었나 녹타 알죠?
네.
예? 녹타 입는 분들은 이거 플레어 입으면 안 돼. <laughs> 아니 뭐야, 드레이크 쪽이야 켄드릭 쪽이야?
<laughs>
어? 둘 중에 하나 노선 잘 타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뭐, 아니 뭐, 아니 뭐, 짬뽕이죠.
미국이었으면 총 맞는다고. 어? 아 그러니까 난 녹타 안 샀어.
네네. 아, 그래요?
<laughs>
아, 켄드릭 쪽이세요?
아, 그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오리지널 쪽이죠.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들을 전달해드릴 수 있게 앞으로 더 노력하는 조곤조곤 되겠습니다.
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